자, 첫 번째 문제 풀어봅니다. 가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내용이에요. 고부군수 조병갑이 하면은 딱 떠올라야죠. 동학농민운동이구나. 부임하여 학정을 행하니 가는 그 무리를 이끌고 고부 관하의 창고를 털어 곡식을 농민에게 나누어 주었다. 무장에서 일어나 장성에 이르러 관군을 격파하고 밤낮 없이 행군하여 전주성에 들어갔습니다. 어쩌고저쩌고 근거한 것이니 이에 피고 땡땡땡을 사형에 처한다. 전봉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또 동학농민운동을 또 복습을 해봐요. 계속 반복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처음에 일 차 봉기하게 되면은 뭘 기억하라고 했습니까? 고백황전이라고 했죠. 고백황전. 고는 고부 민란의 시기고요. 우리 선지에 나온 조병갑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백산에서 봉기를 했다. 사대 강령 혹은 또한 보국안민, 제폭구민 그런 것들을 기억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황은 황토현하고 황룡성, 장성에 있는 황룡성 전투를 기억하자라고 했습니다. 우리 그 오른쪽에 읽어보면은 무장에서 일어나 장성에 이르러 이렇게 하고 있죠. 황룡성, 아이고, 황룡성이 장성에 있어요. 그리고 전 하게 되면은 전주성을 점령을 했다라고 했죠. 전주성을 점령하게 되니까 정부에서 청군을 요청을 하게 되고 텐진 조약에 따라서 일본군이 들어오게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휴전기가 있게 되죠. 휴전기 하게 되면은 교청군이라고 했어요. 자율적 기구인 교정청을 설치를 해서 지금 청군과 일본군이 들어왔으니까 굉장히 정부가 두렵잖아요. 그래서 어떤 일이 날까 봐서 야, 우리가 자율적으로 하고 있으니까 다 나가라 라고 했지만 일본군은 경복궁을 점령하게 되죠. 그리고 교청군이라고 했습니다. 청일전쟁이 일어나게 되죠. 이 결과로 이제 일본이 승리를 하게 되고 시모노세키 조약이 체결되고 러시아가 주축이 되어서 삼국 간섭이 일어나게 되고 정부는 친러로 선회를 하게 되고 을미사변이 일어나게 됩니다. 교청군 하죠. 그 다음에 군국기무처 타율적이라고 했습니다. 일본의 영향을 받았다. 이, 이때 이제 흥선이 등장을 하게 돼요. 마지막 등장이죠. 굉장히 좀 친일적으로 등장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 차 봉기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니까 논산에서 집결을 하게 되고 남북연합이라고 했습니다. 남접과 북접이 같이 모였다. 이 중에 이제 남접이 급진이고요. 전봉준은 남접에 속합니다. 공주 우금치에서 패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금치에서 패배를 했다. 그리고 전봉준이 잡혀서 죽게 되죠. 이 두 개는 이제 시간차는 있다고 했어요. 우금치에서 패배를 했지만 그때 전투에 패배를 해서 전봉준이 죽은 건 아니고요. 이후에 이제 순창에서 체포가 됩니다. 그래서 우금치에서 패배했지만 전봉준이 그때 패배해서 죽은 거는 아니다. 그 이후에 전봉준이 순창에서 잡혀서 선지에 나온 것처럼 사형에 처한다라고 사형 선고를 받게 되죠. 두 번째 다시 외워봐요. 고백황전 하게 되면은 일 차고 휴전 때 교청군. 그리고 뭐 이 차는 쉽죠. 논산 집결, 우금치. 뭐 논산 정도나 기억을 해 주시면 논우, 논산 우금치, 논산 우금치, 논산 우금치. 실질적으로 외워야 되는 거는 뭐 일 차하고 휴전 정도가 될 겁니다.
자, 선지 읽어봅니다. 일 번 단발령 시행에 반발하여 의병을 일으켰다. 을미의병과 관련된 내용이죠. 의병은 이제 세 번이 있게 되는데 이 뒤에서 또 정리하겠습니다. 이 번 우금치에서 일본군 및 관군에 맞서 싸웠다. 이런 설명이죠. 이 차 봉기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다만 전봉준이 뭐 우금치에서 패배하면서 사망한 거는 아니다. 이후에 순창에서 잡혔습니다. 삼 번 동학의 이 대 교주로 교조신원운동을 주도하였다. 교조신원운동 하게 되면은 이 동학농민운동은 지금 구십사 년에 일어났잖아요. 구십사 년이 딱 시작되면서 뭐 계속 이어졌습니다. 이 이전에 구십이 년, 구십삼 년에 이 대 교주인 최시형이 주도를 하게 되죠. 삼 번 명동성당 앞에서 이완용을 습격하여 중상을 입혔다. 공구 년에 이토 히로부미를 사살한 해와 똑같죠. 이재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 번 십삼 도 창의군을 지휘하여 서울 진공작전을 전개하였다. 정미의병과 관련된 그런 내용이죠. 이인영과 허위에 관한 그런 내용입니다. 이 중에 이제 이인영은 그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삼 년성을 치러야 한다고 갑자기 가버리죠. 그래서 허위가 지휘를 하게 되는데요. 정미의병 하게 되면 공칠 년도에 있죠. 마지막 의병이 되겠습니다. 의병에 대한 것도 곧 정리를 해봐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죠. 다음 답사지역에 대한 탐구활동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왔어요. 우리가 살펴볼 문화유산, 동고산성, 견훤이 세운 후백제와의 관련성을 짐작하게 해주는 수막새 등이 출토되었다. 후백제가 어디에 세워져요? 완산주 해가지고 오늘날의 전주가 되죠. 이 번 하면 경기전이 나왔네요. 태조 이성계의 어진을 모셨던 곳이며 옆에는 사고가 있다 하면은 전주에 대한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일 번 읽어보죠. 김헌창이 반란을 일으킨 근거지를 검색한다. 김헌창의 난, 헌창, 헌범 이렇게 해가지고 헌덕왕 때 신라, 신라에 해당하죠. 통일신라 때 아버지가 비가 와서 왕이 못됐다라고 하는데 공주에 해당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김헌창의 난 지역은 뭐 이렇게는 잘 안 물어보는데 나왔네요. 이 번 성왕이 새롭게 도읍지로 삼은 지역을 파악한다. 성왕하게 되면 백제가 수도가 계속 바뀌죠. 위례성, 한성시대, 그 다음에 웅진시대, 그 다음에 사비시대가 되죠. 그 중에 이제 웅진시대가 공주가 되고 사비시대 하면은 부여가 되는데 여기에 해당한다. 그래서 이 번은 사비, 부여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삼 번 동학농민군이 정부와 화약을 체결한 장소를 알아본다. 삼 번이 정답이 되죠. 전주성을 점령했다라는 내용과 엮어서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사 번 강우규가 총독 사이토에게 폭탄을 투척한 곳을 찾아본다. 이것도 뭐 뒤에 나올 내용인데요. 서울에 있는 남대문에서 그렇습니다. 뭐 남대문까지 기억할 필요는 없고 서울 강우규 하게 되면은 굉장히 연세가 많으신 분이에요. 노인단 소속이셨고요. 또 총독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한일 합방 이후에 일이 되죠. 뒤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오 번 신립이 배수의 진을 치고 왜군과 맞선 격전지를 조사한다. 충주 탄금대가 되죠.
오 번이 나온 김에 또 한번 복습을 이렇게 해 가자면, 밀리는 과정에서 임진왜란 때 처음에 이제 부산, 그리고 충주, 그리고 서울, 한양으로 쓰겠습니다. 이렇게 밀리게 되죠. 밑에부터 쭉 밀리게 된다. 부산에서 정발하고 정발이 패배하고 홍상원이 패배를 한다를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충주 탄금대에서 북에 나온 신립이 패배를 하게 된다. 그리고 한양에서 이제 도망을 가게 되죠. 왕이 의주로 피난을 가게 되면서 이제 네가 왕이다 그런다고 했습니다. 분조라고 했죠. 조정을 둘로 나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보죠. 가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기록하러 보는 가, 고부관하를 점령하고 황룡촌 전투가 있고, 뭐 삼례 집결, 우금치 전투, 뭐 위에는 일 차고 밑에는 이 차에 해당하는 그런 내용이죠. 또 복습을 한번 해봐요. 일 차 하게 되면은 고백황전, 고부빌란의 시기 왼쪽에 나온 거죠. 누구 기억한다고 했어요? 조병갑을 기억하자. 그리고 백산 집결을 했다. 그 다음에 황토현 전투하고 황룡성 전투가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전주성을 점령하게 되죠. 그 이후에 이제 정부가 청에다가 군을 요청을 해가지고 청군이 들어오니까 텐진조약을 근거로 일본군도 들어온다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휴전기가 있죠. 휴전기에는 교정청이 설치가 되고요. 청일전쟁이 일어나게 된다. 교정청은 뭐라고 했어요? 자율적으로 기구, 자율적으로 정부가 설치한 기구입니다. 우리가 교정청을 설치를 했으니까 청일 너네 이제 둘 다 물러갔으면 좋겠어 라고 하지만 일본은 경복궁을 점령을 하게 되고요. 청일전쟁을 일으켜버리죠. 청일전쟁의 결과로 시모노세키 조약이 체결이 되고 요동반도를 먹으려고 하니까 러시아가 삼국 간섭을 하게 돼가지고 일본은 요동반도를 뱉어내게 되죠. 그래서 아, 러시아가 힘이 세구나 느낀 우리 정부가 친러 내각을 구성을 하면서 러시아 쪽으로 기울어져 갔다가 을미사변이 일어나 버립니다. 그리고 을미개혁이 이어지게 되죠. 그래서 교청군, 군국기무처라고 했습니다. 군국기무처는 뭐예요? 타율적 기구다. 이때 이제 흥선이 이때 등장을 해요. 굉장히 멋없게 등장하죠. 굉장히 친일적인 성격이, 성격을 부정할 수 없는 형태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일 차 갑오개혁을 추진하게 되고요. 교청군하고 이 차는 뭐 쉽다라고 했습니다. 논산에 모여가지고 남접과 북접이 모였다. 근데 우금치에서 패배를 하게 되고, 뭐 이때 패배해서 죽은 건 아니지만 전봉준은 이 이후에 잡혀가지고 사형 선고를 받았다. 다시 외워봐요. 고백황전, 휴전 때 교청군, 뭐 노노는 뭐 너무나 쉽죠. 고백왕전 교청군, 고백왕전 교청군. 읽어봅니다. 일 번 을사늑약에 반발하여 봉기하였다. 뭐 을사의병이죠. 이 번 백낙신의 탐학이 발단이 되어 일어났다. 임술 농민 봉기와 관련된 설명입니다. 뭐 육십이 년, 아, 근데 정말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육이, 육이추는 또, 또 나왔네요. 이 번하고 사 번은 지금 같은 내용이죠. 사 번도 임술농민봉기, 진주민란이라고도 불리죠. 흥선이 등장하기 직전에 육십이 년에 해당한다. 삼 번 집강소를 중심으로 폐정개혁안을 실천했다. 이게 동학농민운동에 대한 옳은 설명인데요. 오른쪽을 잠깐 보자면 이제 전주성을 점령을 하잖아요. 전주성 점령 이후에 이제 정부하고 전주화약을 맺고 집강소를 설치합니다. 집강소는 이제 자치기구예요. 정부에서 한 게 아니라 동학농민군에서 오십삼 개인가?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각 지역에서 이제 자치를 했다. 전주화약 맺은 이유다. 전주성 점령하고 엮어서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 홍의장군으로 불린 곽재우가 의병장으로 활, 곽재우 하게 되면은 임진왜란 때 나온 인물이죠. 우리 한능검 특징이 다른 시험들은 전근대사하고 그다음에 근현대 이렇게 하게 되면 이 두 개를 잘 섞지는 않습니다. 근데 한능검은 이걸 굉장히 잘 섞어요. 그래가지고 비중도 한능검의 경우는 전근대 근현대가 한 육 대 사거나 육보다도 더 큰 것도 같아가지고 전근대가 좀 비중이 굉장히 높은 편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집강소에 대해서 이렇게 외워두자. 복습해 봅니다. 전주성을 점령을 하고 정부와 전주화약을 맺은 이후에 집강소를 설치를 해서 각 지역을 자치를 실시했다. 다음 문제 보죠. 자, 다음 문제 봅니다. 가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 동학농민운동 하면은 구십사 년이 될 거고요. 백산봉기, 황룡총 전투, 논산집결, 우금치. 그럼 이쪽이 일 차가 되고 이쪽은 이 차가 되네요. 우리는 두 문자를 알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쉽게 풀 수 있습니다. 고백황전, 그리고 휴정기가 있고 교청군, 그리고 이 차. 이 차는 뭐 눈 우밖에 없어가지고 딱히, 딱히 참 문제 내기도 곤란하죠. 이 차는. 그래서 고백왕전, 고백왕전. 여기 나온 거 뭐예요? 고부민란의 시기, 그리고 백산봉기, 그리고 황룡성 전투가 나왔네요. 황은 뭐 두 개라고 했습니다. 황토현하고 그 다음에 황룡성 전투, 그 다음에 전주성을 점령을 했다. 그럼 지금 왼쪽에 나온 거 황룡 이 이후부터 논산 집결이니까 여기에 해당하는 거를 골라봐라 하는 문제네요. 일 번 전주와 농민군 사이에 전주화약이 체결됐다. 너무나 싱겁게 나왔네요. 또 복습을 해봐요. 전주성을 점령을 하고 전주화약을 체결을 하고 집강소를 설치를 하게 됐다. 한편 이제 전주성을 농민군이 점령을 하니까 이게 왜, 왜 한 거예요? 전주성을 점령을 한 다음에 이제 청일, 청군을 부르니까 일본군도 들어와 버려가지고 정부에서 아 이거 큰일 났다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전주화약을 체결하고 농민군은 그 집강소를 운영하는 사이에 규정청을 자율로 해가지고 자 우리가 알아서 다 해결을 했으니까 청하고 일본 너네는 빨리 다 물러가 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 안 물러가죠. 일본은 경복궁으로 들어와서 청일 전쟁을 일으켜 버립니다.
이 번 교조신원을 요구하는 삼례 집회가 개최되었다. 이거는 동학농민운동이 구십사 년도에 일어났는데 그 전에 한 이 년 정도 일어난 그런 내용이라고 했습니다. 교조신원운동 하면은 한 구십이, 구십삼에 해당하는 그런 내용이다. 삼 번 농민군이 황토현 전투에서 관군에게 승리하였다. 황토현이 더 먼저입니다. 황룡촌보다는. 황토현, 황룡촌. 뭐 전주화약이 명확하게 있기 때문에 황을 묶어서 외운다고 해도 그렇게 헷갈리지 않을 것 같아요. 사 번 사태 수습을 위해 이용태가 안핵사로 파견되었다. 이건 좀 고부민란의 시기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건 뭐 플러스해서 외워둬야 되겠네요. 고부민란 하면은 고부군수 조병갑의 타막 때문에 온 건데 안핵사로 이용태가 파견되었다까지를 암기해 둡시다. 오 번 전봉준이 농민들을 이끌고 고부 관할을 습격하였다. 맨 처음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두 문자를 알고 있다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또 읽어봐요. 고백황전, 교청군, 논우. 고백황전, 교청군, 논우. 이 정도면 이제 거의 다 외우기 시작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다음 문제 보죠. 자, 마지막 문제 읽어봅니다. 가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가 나왔네요. 재차 기포한 것을 일본 군사가 궁궐을 침범하였다고 한 까닭에 일본 군사가 궁궐을 침범하였다라고 한다면 청군이 돌아서 텐진조약을 근거로 일본군이 들어와서 인천으로 바로 들어가 버리죠. 그래서 정부가 야 우리 해결 다 했으니까 너네 둘 다 나가라 했지만 궁궐을 들어가서 침범해버린다라고 했습니다. 이후에 청일전쟁을 일으키게 되죠. 여기서 이제 재차 기포라니까 이제 이 차 봉기가 되죠. 이 차 봉기는 우리가 아주 간단하게 논우에서 논산 집결에서 우금치 전투를 갔지만 패배를 했다. 전봉준도 패배를 했고 여기서 패배해서 죽은 건 아니고 이후에 잡혀서 이렇게 신문을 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된다라고 했습니다. 궁궐을 침범한 연유를 힐문하고자 했다. 일본 병사나 그런 것이 아니라 일본인은 병사를 거느리고 경성에 진을 치고 있으므로 침략하는가 하고 의아해한 것이다. 전봉준에 대한 이야기죠. 우리 동학농민운동에서 고백왕전, 교청군, 논우 이렇게 외우고 있잖아요. 고부 민란의 시기를 주도한 것도 전봉준이고 맨 마지막 우금치 전투를 패배하고 이후에 뭐 돌아다니다 순창에서 잡혀서 이렇게 신문을 당하고 있는 사람 전봉준이기 때문에 맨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전봉준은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인물, 인물을 지금 물어보고 있죠. 자, 선지 읽어봅니다. 을사늑약에 반대하여 의병을 일으켰다. 뭐 을사의병이죠. 뭐 최익현이나 의병도 그냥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봐요. 의병하게 되면 총 세 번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을미의병 구십오 년이 되죠. 을미사변에 을미사변을 원인으로 해서 일어났다. 그리고 을사의병이 있죠. 공오 년 하게 되면은 뭐 을사늑약에 대한 반대로 일어났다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정미의병이 있습니다. 정미의병 공칠 년에 일어났죠. 고종의 퇴위하고 군대 해산 때문에 일어났습니다. 근데 지금 인물을 간단하게 우리 시험에 나오는 정도는 반드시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먼저 을미사변 때 이송응하고 유인석 그 정도, 을사늑약 때 최익현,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십삼 도 창의군하고 엮어가지고 이인영과 허위까지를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정미의병하고 이때 일어난 거 군대 해산됐기 때문에 이제 해산군인이 다 합류를 해가지고 십삼 도 창의군 하게 되면 정미의병의 내용 중에 일부로 이렇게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의병 세 번 기억을 꼭 해야 한다. 을미의병 하니까 뭐 을미사변 때부터 의병을 또 반복해서 계속 외워야 될 겁니다. 그래서 뭐 우리 선지에서 일 번은 그런 내용이고요. 이 번 독립협회를 창립하고 독립문을 세웠다. 독립협회를 창립했다 하면 뭐 닥터 서재필이 되죠. 삼 번 지부복궐 척화의 소를 올려 외양일체론을 주장했다. 최익현에 대한 설명이죠. 강화도 조약이 체결되기 직전에 도끼 메고 가서 이런 소를 올렸지만 강화도 조약은 체결이 됐죠. 사 번 십삼 도 창의군 하게 되면은 공칠 년에 우리 오른쪽에 정리한 정미의병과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 이인영, 허위 그런 인물들이 되겠네요. 오 번 보국안민 그리고 우금치 누구예요? 보국안민, 제폭구민 하면 동학농민운동에 대한 내용이고요. 전봉준은 동학농민운동의 처음부터 끝까지 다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정답은 오 번이 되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